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여덟 번째 강의, 이제 호색과 핵심감정, 몸을 우상으로 삼은, 우상의 전으로 삼은 죄. 씨에스 루이스는 어, 에로스는 신이 되기를 그칠 때만 악마가 되기를 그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일곱 가지 죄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이제 교만 복습을 한번 해보시면, 교만은 이렇게 자기를 어, 부풀리는 죄였어요. 그죠? 자기를 이렇게 막 부풀리고, 어, 자기가 원래 가져, 가진 지위나 어, 분수보다 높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었죠. 탐욕은 이제 그것을 가지려고 하는 욕망이었어요. 그죠? 시기는 이제 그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어, 욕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교만으로부터 사실은 아, 아, 프로이드가 말하는 이제 욕동, 추동이 이제 죄의 추동이 이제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식탐과 이제 오늘 다루게 될 호색은 아, 프로이드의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아, 욕동의 두 가지 중에 사랑과 미움 중에 사랑에 해당하는 거죠. 아, 사랑에 해당하는 추-, 어, 욕동이고, 이 두 가지는 다 모두 몸과 아, 관련이 있어요. 이제 이 다음에 나오게 될, 이제 우리가 더 이상 강의는 안 하지만 이 다음에 나오게 될 이제 구강 식강은 아, 분노와 나태인데요. 아, 분노와 나태는 이제, 아, 미움, 이제 적개심 혹은 이제 공격성, 아, 이제 그것과 이제 직접적으로 아, 관련이 있습니다. 나태가 이제 아, 미움과 무슨 관계가 있겠냐 싶지만, 여러분 우리 나온 책 이 핵심감정 치유의 뒤편에 보면 무기력을 보시면, 아, 무기력이 형성되어지는, 아, 근본적인 이유에 이런 공격성, 분노 감정하고 매우 맞닿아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네. 오늘 강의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좀 뒤에 있는 것들도 좀 땡겨서, 어, 간단하게 좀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가지 감정은 이제 앞에 있는 세 가지, 에, 일곱 가지 죄 중에 앞에 있는 세 가지는, 아, 우리 안에, 에, 우리의 본성으로부터, 어, 어떻게 죄가 추동해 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부풀려지고 그것을 탐내고 마침내 그것을 빼앗아 오는, 그 우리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타자에게 가서 닿는 그것을 내 것으로 빼앗아 오는 데까지 이르고, 에, 그것에 탐닉하는 것으로서의 식탐과 오늘 다루게 될 호색이고요. 이게 사랑에 관련된 추동이죠. 그리고 이제, 에, 그것이 좌절되었을 때 일어나게 되는 이제 분노와 같은 것들이 이제 그 반대되는 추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서론은 이제 뭐 여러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이제 이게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그 골로새서에 보면 땅의 것을 찾지 말고 위의 것을 구하라 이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각 이제 제사 강부터 십 강까지 서론에 나오는 것은 위의 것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그 위의 것은 이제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신학적인 덕이고, 이 덕은 뭐라고 얘기했죠? 습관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습관을 의미하고, 아, 그 믿음의 씨앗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에, 심으셨고 그것의 최종적인 형태가 에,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에, 이제 그것은 이제 이, 이 우리 안에 있는 덕은 뭘 통해서 자라게 되어지냐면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자라게 되어지고, 그 은혜의 수단은 아, 무엇과 맞닿아 있다 그랬어요? 하늘에 있는 성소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이제, 에, 그 외적인 포트이고, 우리의 내적인 포트가 있다면 바로 이 믿음, 소망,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아, 호색과 핵심 감정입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성경 해석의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어, 지난주에 식탐의 이제 앞부분에서, 어, 그, 어, 사, 사중 해석에 대해서, 그죠? 어, 사중 해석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죠? 어, 그 사중 해석을 이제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중 해석이라는 게 무엇과 무엇과 무엇을 따라서 해석하는 것이었어요? 믿음, 소망, 사랑을 따라서 해석하는 것이었어요, 그죠? 어, 믿음은, 어, 음, 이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 믿어야 할 것들, 그 다음에 소망은 이제 종말론적인 것들, 그 다음에 사랑은 이제 교회론적인 것들, 이제 이런 것과 이제 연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지난 강의와 강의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거스틴은 이처럼 성경 해석의 목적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제 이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죠, 그죠? 어, 해석을 위한 해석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데 이바지 않는, 이바지하지 않는 해석을 하는 사람은 아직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어, De Doctrina 에, 크리스, 크리스치, 에, 크리스찬, 크리스티아나라는 이제 어거스틴의 책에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 육 강의 서론에서도 밝힌 사중 해석은, 아, 본질적으로, 아, 이, 저, 이 지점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해석할 때 우리가 어떤 목적으로 해석하냐면 바로 이 신학적인 덕을 함양할 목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세 가지를 염두에 두셔야 되는 거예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세 가지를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것이죠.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의 구조도 믿음, 사랑, 소망의 구조로 되어 있고 본질적으로 어, 이 사랑의 덕성을 기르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제 무엇이 우리 안에서 생겨야 되냐면 이제 사랑의 덕성이 생겨야 되는 것이죠. 아, 믿음에서 시작한 이 여정은 아, 율법을 통해서 믿음과 회개를 도구로 은혜의 방편을 사용해서 하늘의 성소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에 우리가 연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 연결의 단말이 우리 안에 생긴 소망의 덕인 것이죠. 믿음은 이제 뭘 바라보게 된다고요? 종말론적인 소망을 바라보게 되는데, 믿음은 하나님 표상을 변화시킨다면 소망은 무슨 표상을 변화시킨다 그랬어요? 자기의 표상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이제 우리 자신에게 관련 있는 덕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믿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만든다면 소망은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을 만들며 이 두 인식의 상호작용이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칼빈도 이제 기독교 강요에서 이제 어, 기독교의 강요를 출발할 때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자기를 아는 지식이라는 이 두 가지로부터 출발합니다. 이 두 가지는 달리 말하면 나와 타자 이렇게 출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와 타자의 윤리가 하나님 사랑이고 나와 타자의 윤리가 이웃 사랑인 것이죠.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표상은 결국은 무엇을 다시 결정하게 되냐면 이웃에 대한 표상을 결정하게 된다. 심리적으로도 우리가 그렇게 발달해 간다 그랬죠. 그죠? 자기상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뭐가 생겨요? 하나님 표상이 생기고 그 하나님 표상의 더 현실적인 형태로 무슨 상이 생기는 거예요? 타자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하신 비유들에 보면 이 소자 한 사람에게 하는 것이 내게 하는 것이라고 해서 아, 그렇게 우리가 이웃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마치 대하는 것처럼 아, 그렇게 대하는 것을 이제 성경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학적인 덕으로서 믿음, 소망, 사랑이 영적인 발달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 소망, 사랑으로 이렇게 발달해 가는 거예요. <coughs> 아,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배웠다시피 우리 영혼의 입을 입인 믿음을 통해서 뭘 먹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되고 그 말씀을 먹는 것은 우리의 어떤 영적인 성장을 <coughs> 불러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영적 발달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발달은 성경의 바른 해석에서부터 어, 출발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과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그가 오신 방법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뿐이었습니다. 우리 마음의 생각은 듣는 사람의 귀를 통해서 그의 마음에 남게 하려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 생각은 소리로 변할 때 없어지지 않고 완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담화 형태를 취하는 변화의 과정에서 본성이 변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신 그 말씀은 그 본성의 변화 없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소리로 변했을 때 그 본성이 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와 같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생각을 좀 더 확대하면 교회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말하죠. 오늘날 수많은 불신자들과 세상이 교회로 말미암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신 그리스도를 실제로 경험하고 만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coughs> 그 일들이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이 사랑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신 과정은 말씀이 우리의 몸에서 덕을 이루는 과정을 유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이제 육신이 되셨듯이 우리 안에서도 이 덕이 쌓여서 우리가 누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죠. 이제 그 과정을 유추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음으로 자연적인 본성의 변화를 겪지 않으면서도 초자연적인 덕으로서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 안에 생김으로 우리는 땅의 것을 따라서 살지 않고 위의, 위의 것을 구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갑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계시로서 기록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성경의 목적을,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라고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설명합니다. 어거스틴은 바울의 이 표현을 인용하면서 말씀이 충분히 이해되고 성경에 대한 그의 모든 지식으로서 이 세 가지 은사, 곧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육성하는 데 이바지하게 하게 하는 사람이 침착한 마음으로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일곱 가지 죄가 마음에서 나오듯이 사랑 역시 우리의 마음의 덕에서 나옵니다. 원래 우리 마음은 죄로 인해 부패로 기울어져 있지만 초자연적인 덕인 믿음은 그것이 참되다면 반드시 사랑을, 사랑으로 이끌게 됩니다. 바울의 표현과 어거스틴의 해석은 바로 이 지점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신자가 영혼의 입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셨듯이 우리는 말씀을 먹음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그것이 구원의 과정이며 우리가 죄를 이기는 길이며 기독교 상담이 궁극적으로 가야 할 길입니다. 이제 참 사실 오늘날 이제 기독교 상담을 보면 이제 사실은 세속 심리학적이죠. 말은 기독교지만 세속 심리학과 전혀 차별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 하면 이제 뭐 성경적 상담이라고 하는 쪽을 보면, 어, 사실, 어, 뭐 그 비판에 관한 이제 논문을 제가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어, 좀, 음, 오히려 중세의 그 반펠라기우스적인 전통에 더 기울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알미니안적인 거죠. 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미국에 있는 필라델피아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이 과정이 진행되고 있지만 이 상담 과정 자체는 좀 제가 보길 때 신학적으로 좀 더 알미니안적이고, 어, 인간에 대한 이해도 상당히 부족한, 아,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좀, 어, 좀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고, 어, 우리 안에 있는 신학적인 덕을 이렇게 기르고 이럴 수 있는 좀 기독교, 어, 상담학이 에, 목회 현장의 실질적인 필요를 채우고 성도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들로, 아, 그렇게 좀 세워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져 가는 과정인데 그것이 구원의 과정이며 우리가 죄를 이기는 길입니다. 에, 기독교 상담이 궁극적으로 가야 할 길인 것이죠. 성경적 상담은 지나치게 표피적이며 일반 심리학은 시-, 에, 에, 심리학을 신학에 적용하려 드는 기독교 심리학은 에, 믿음의 초자연적인 성격과 그 적용이 구원에 관한 일이라는 점을 간과한 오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보통 이제 기독교 상담의 스탠스들이 이제 여럿이 있는데 보면 얼마만큼 받을 것인가를 고민해요. 그러니까 일반 심리학을 어, 이제 이 기독교 상담에서 어느 정도 열어줄 것인가 이걸 고민을 하는데 이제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효력이 어디에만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만 있는 거거든요. 신학적으로 그래요. 우리 개신교 전통은 예수님 안에만 있어요. 그럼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 우리를 구원, 우리의 구원을 효력, 효력 있게 하는 그 은혜에 접근하는 수단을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걸 은혜의 수단이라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얼마만큼 열어줄 것인가, 이 논의는 뭐를 착각하고 있냐면 그 심리학적인 그 도구들이 은혜의 수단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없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토대가, 토대를 전혀 달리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완전히 새롭게 해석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이제 오류들이 많이 드러나요. 요거는 이제 제 박사 논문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스 같은데 올라와 있으니까 그 서론 부분만 읽으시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주 내용인 호색 한번 보겠습니다. 호색의 정의. 호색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셀게이아는 사회적인 모든 규율을 어기는 자기 제약의 결핍 상태로 한마디로 방종을 뜻합니다. 태초의 혼돈과 같은 무질서를 뜻합니다. 이와 유사한 단어로 음란을 의미하는 라틴어 럭셔리아 역시 호색이 단순히 육체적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사치스럽고 그러한 것에 끌리는 욕망과 충동으로 내적인 무질서와 타자를 해당, 향한 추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럭셔리아는 이제 여러분 아시는 럭셔리라는 단어가 여기서 유래한 것이죠.
네.
에, 사람들이 사치품이나 명품에 집착하는 것은 그 물건으로 자기 가치를 올리려고 하는 에, 추동입니다. 이 힘은 생후 사 개월부터 이제 관찰이 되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개봉한 양들의 침묵이라는 영화에서 조디 포스터가 역, 역할했던 그 에프비아이 요원이었던 스탈링이 추적하던 범인 버팔로 빌은 다섯 명의 여성을 납치해서 그들의 피부로 옷을 만듭니다. 에, 그렇게 자신이 그녀들의 아름다움을 소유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심리의 반영인 것이죠. 이게 보면 막 되게 변태적이고 이상심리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일상에서 흔히 있어요. 뭐 명품백으로 자기 가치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 좋은 차를 탐으로 자신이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하는 거, 이런 것들도 다 뭐 하는 거예요? 그 가치를 자기 것으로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버팔로 빌의 이런 어, 심리적인 어, 욕망이 바로 이게 호색 심리의 근본적 근간을 이루고 있는 욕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단순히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이 있고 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심리는 두 가지를 전제하는데 자기상의 열등함과 타자상에 대한 동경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상의 열등함과 타자상의 동경은 주로 이제 뭐 이 소위 어, 오이디푸스라는 그 시기에 이제 아이들이 겪는 일이죠. 어, 이제 엄마 아빠는 너무 거대하고 어, 자기보다 능력이 너무너무 탁월하고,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유치원 다니는 애들끼리 막 그런 자랑하죠. 아, 우리 아빠는 운동을 잘해. 우리 아빠는 무슨 회사를 다녀. 우리 집은 집이 몇 평이야. 우리 차는 무슨 차야. 뭐 이러면서 애들이 막 자랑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 동경하는 것들을 내 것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 욕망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타자상이 생긴 것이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때 이제 아, 아버지하고의 갈등 혹은 엄마하고의 갈등, 거기에 작용한